안녕하세요. 소리샘의 맛있는 오카리나 배우기 시간입니다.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도 캐롤송인데요. 이 곡은 찬송가에도 나와 있는 곡이어서 혹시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새 찬송가 백십이 장에 나와 있는 곡, 그 맑고 환한 밤중에, 이 곡을 공부하겠습니다. 이 곡은 찬송가에도 그렇고 이 악보상으로도 플랫이 두 개 붙어 있는데요. 어, 플랫이 두 개 붙어 있을 때는 시와 미에 붙어 있는데 시 플랫은 많이 나오지만 미 플랫은 한 번도 나오지 않습니다. 그래서 크게 어려움은 없는데요. 진행이 파에서 높은 레로, 레로 가기도 하고요. 그 다음에 높은 레에서 낮은 레로 옥타브 진행하는 데도 있고요. 또 셋째 단에 보시면 어, 임시표가 나와서 미에는 원래 미에는 플랫이 붙었던 거를 제자리를 지켜주고 또 파에는 샵을 붙여서 레, 미, 파샵, 솔 이렇게 진행하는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을 먼저 익히겠습니다. 자, 첫째 단 보시면 파에서 레로 가는 부분이 있는데요. 자, 파에서 레, 파에서 레. 해분의 육박자 곡이고 또 빠르지 않은 곡이어서 조금 숨이 많이 찰 겁니다. 그렇지만 천천히 연습을 해보겠습니다. 다시 한번 파에서 레, 파에서 높은 레고요. 둘째 단에도 비슷한데요. 파레 이 부분이 비슷하고요. 그 다음 셋째 단 보시면 높은 레에서 낮은 레, 높은 레에서 낮은 레, 다시요. 높은 레에서 낮은 레로, 레로 내려오는 부분이 있고, 셋째 단 첫째 마디에 보시면 레, 미 제자리, 파샵, 솔까지 진행합니다. 레, 미, 파샵, 솔. 다시 해볼까요? 레, 미, 파샵, 솔. 예, 이 부분이 나오는데 이 부분만 조심하시면 특별히 어렵다고 생각되는 부분 진행은 없지만 숨이 조금 차서 어, 그런 부분이 조금 힘들지 다른 부분은 어렵지 않습니다. 곡 전체의 계이름을 또박또박 읽으시면서 손가락으로 먼저 연주하겠습니다. 자, 시작. 파, 레, 둘, 도, 도, 시 플랫, 솔, 파, 둘, 솔, 파, 둘. 이 부분은요, 찬송가에는 파, 레, 둘, 라로 내려왔는데 어, 이 악보는 파, 레, 둘, 도로 내려와서 조금 다른 듯 하나 찬송가로 하시든 이 악보로 하시든 상관없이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시 처음부터 하겠습니다. 시작. 파, 레, 둘, 도, 도, 시 플랫, 솔, 파, 둘, 솔, 파, 둘, 파, 솔, 라, 시 플랫, 시 플랫, 도, 레, 도, 둘, 셋, 넷, 다섯, 파, 레, 둘, 라, 도, 시 플랫, 솔, 파, 둘, 솔, 파, 둘, 파, 솔, 둘, 솔, 라, 솔, 파, 시 플랫, 둘, 셋, 하나, 둘, 레, 레, 둘, 레, 레, 미, 파샵, 솔, 둘, 라, 시 플랫, 레, 도, 시 플랫, 라, 솔, 라, 솔, 파, 둘, 셋, 하나, 둘, 파, 레, 둘, 라, 도, 시 플랫, 솔, 파, 둘, 솔, 파, 둘, 파, 솔, 둘, 솔, 라, 솔, 파, 시 플랫, 둘, 셋, 둘, 둘. 예, 여기까지인데요. 천천히 첫째 단, 둘째 단을 먼저 오카리나로 불어보겠습니다. 시작. 어떠신가요? 첫째, 둘째 단은 할만하시죠? 자, 셋째 단의 임시표와 옥타브 조심하면서 셋째 단, 넷째 단을 해보겠습니다. 둘째 단 맨 끝에 음부터 해보겠습니다. 시작.
저도 셋째 단에 지금 조금 끊긴 것 같은데요. 이번에는 반주와 함께 전주 소리를 들으면서 오카리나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예, 쉽지는 않으시죠? 그렇지만 손가락도 반복해 보시고요. 또 오카리나로 소리를 내는 것도 반복해 보시면서 익숙해질 때까지 반복하는 거 잊지 마십시오. 다음에 또 다른 곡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